네, 드디어 홍콩에 도착을 했습니다. 웃음이 나오네요. 대마도에서 홍콩까지 진짜 머네요. 네, 아니 대마도에서 후쿠오카까지가 이번에 너무 많이 멀었습니다. 지금 홍콩은 25도라 그래서 좀 덥습니다. 겨울옷을 껴입고 왔더니 화장실에서 옷을 좀 갈아입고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택시를 타고 호텔까지 갈 건데요. 원래는 그 침사추이에 있는 호텔까지 버스를 타든지 안 그러면 지하철을 타려고 했는데 그냥 시간이 너무 늦은 관계로 너무 피곤합니다. 택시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기마쇼. 이제 호텔로 가는 택시를 타러 투시티 쪽으로 나가서 가보겠습니다. 아, 배도 너무 고프고 피곤합니다. 곧장 택시 타고 바로 호텔에 가서 휴식하고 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홍콩 익스프레스 비행기 안에서 핫초코 하나랑 그 다음에 그 비행기 안에서 구운 와플 하나가 오늘 정식적인 식사에 가였거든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그래도 홍콩에 도착해서 기쁩니다. 다행입니다.